다시 한번 Wheels Vibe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2026년형 렉서스 ES를 깊이 있게 소개해보려고 합니다. 세단 시장이 빠르게 변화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렉서스 ES는 꾸준히 프리미엄 세단의 기준을 지켜온 모델입니다. 특히 2026년형 모델은 디자인, 기술, 주행 감성 모두에서 한 단계 더 진화하며 더욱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지금부터 새로운 렉서스 ES가 어떤 변화와 가치를 담았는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26년형 렉서스 ES는 첫눈에 보자마자 느껴지는 세련된 외관이 단연 돋보입니다. 기존의 우아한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헤드라이트, 스핀들 그릴, 사이드 라인 등 주요 디테일이 더 정교하게 다듬어져 미래적인 분위기를 강조합니다. 프론트 디자인은 보다 얇고 날카로운 라이트와 새롭게 조정된 패턴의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멀리서 봐도 이건 렉서스다 라고 말해주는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바디 라인은 유려하게 이어지며 공기 역학적인 설계를 통해 고속 주행 안정성까지 강화했습니다. 차체 컬러 또한 더 깊고 선명한 톤으로 발전해 고급스러움을 더욱 강조했습니다. 실내는 렉서스가 가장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2026년형 ES는 장인 정신을 담은 소재와 절묘한 마감 퀄리티가 눈에 띄며 운전자를 중심으로 설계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가 인상적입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대형 디스플레이와 함께 제공되며 무선 업데이트 기능으로 항상 최신 상태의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렉서스 특유의 조용하고 안락한 실내 정숙성은 한층 더 강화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피로를 줄여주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시트는 인체공학에 기반해 설계되었으며 실제로 앉아보면 차급을 뛰어넘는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파워트레인 부분에서는 효율성과 응답성을 동시에 잡기 위한 다양한 기술적 개선이 이루어졌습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가 더욱 개선되었고 전기 모터의 반응 속도와 연계 시스템이 강화되어 더욱 부드러운 가속감을 제공합니다. 새롭게 조정된 서스펜션 시스템은 도로의 충격을 최소화하면서도 보다 명확한 핸들링 피드백을 제공해 운전의 즐거움을 높여줍니다. 렉서스 ES는 기본적으로 부드럽고 편안한 승차감을 추구하지만 2026년형 ES는 그 속에서도 안정적이고 탄탄한 주행 성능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안전기술 역시 렉서스의 최우선 과제로 꼽힙니다. 이번 모델에는 최신 렉스 Safety System Plus가 적용되어 충돌 방지, 차선 유지, 자동 제동, 차간 거리 조절 등 다양한 기능이 한층 더 정교하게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야간 감지 능력이 향상되어 어두운 도로에서도 높은 신뢰성과 안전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운전자는 물론 탑승자를 위한 전방위 보호 시스템이 잘 갖추어져 있어 가족용 세단으로서도 큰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2026년형 렉서스 ES는 단순한 업그레이드가 아니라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다시 한번 렉서스의 존재감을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의 섬세함, 실내의 고급스러움, 효율적이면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 그리고 믿음직한 안전 기술까지 모든 부분이 균형 있게 조화를 이루며 완성도를 높였습니다. 일상 속 편안함을 원하면서도 고급스러운 감성과 브랜드 신뢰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렉서스 ES는 언제나 강력한 선택지였습니다. 그리고 2026년형 ES는 그 기대를 충분히 넘어서는 모델입니다. 지금까지 2026년형 렉서스 ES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Wheels Vibe에서는 최신 자동차 소식과 리뷰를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달해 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멋진 모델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